아들 뒤로 뒤로 가 있어. 사장님 좀 뒤로 가주세요. 창문 내려주시고요. 자, 이제 여기서 후진기어 놓으시고,
잠시만요. 네.
후진기어 놓으시고 핸들 꽉 잡으시고 악셀을 한번 밟았다 떼세요. 자, 예, 예, 스톱, 가만히 계세요. 이게 악셀 왜 밟느냐면은 오토 홀드 걸려 있어가지고 브레이크 밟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해제하는 방법을 몰라요. 근데 안전벨트 매고 후진기어 놓고 악셀 한번 밟잖아요. 다 해지가 돼요. 그런 게. 자, 핸들은 이제 오른쪽으로 반 바퀴요. 오른쪽으로 반 바퀴. 예. 됐어요. 그래서 이게 오토 홀드 해제해 주세요. 그러면은 어떻게 해제해야 돼요? 이렇게 말이 되게 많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<clears throat> 그래서 전진이나 후진 놓은 다음에 악셀을 살짝 밟아주면은 다 풀려요.
몰랐어요.
그런 게. 핸들 더 감아주세요. 자, 여기서 핸들 일자로. 예. 자, 브레이크. 브레이크에서 발 떼고요. 핸들 아까처럼 오른쪽으로 반 바퀴요. 예. 아, 너무 많이 감았어요. 예. 어, 뒷바퀴 계속 미끄러지네, 밑으로. 조금 더 감아주세요. 예. 어, 계속 미끄러지네. 아니다, 이제 올라왔다. 예. 이게 경사지에 있어가지고 이, 이 밑으로 계속 내려와요, 지금. 거기서 핸들 일자로 하시고, 스톱.
네.
여기 밑에 있죠?
네.
그 트렁크 밑에 돌이 있을 거예요. 그게 거기에 오는 거예요. 예, 예, 예. 어이구, 배가 걸렸네? 제가 그 차에 있는 데까지 쭉 끌어 올려드릴게요. 그럼 여기는 딱딱해서 다니기가 되잖아요. 그래서 차 이동하거나 나갈 때 알아서 나가시면 돼요. 일단 여기 있으면은 물이 아마 요 위에까지 탈 거예요. 이따 네 시에. 예. 그래서 이거 얼른 꺼내야 돼요. 안 그러면 레카타도 들어오기 힘들어요, 여기. 아래에서 위로 걸어야 돼요. 안 그러면 위에 데미지 먹어요. 예. 예. 일단 타시고요. 시동 걸으세요.
화이팅!
자, 후진기어 놓으시고, 자, 브레이크에서 발 떼고요. 핸들을 일자로 꽉 잡으시고요. 반대로요. 시계, 아니, 왼쪽으로. 예. 됐어요. 이건 뭐 차 가벼워서 그냥 나오네? 아, 돌도 받쳐놨어요? 아닌가? 아니구나. 돌인가? 아, 돌이네. 아, 이거 제가 저 위에까지 끌고 갈 거예요. 제가 서면 바로 쓰셔야 돼요.
우리 가지 마세요. 물은 나와야 돼요. 거기 들어가면 못 나와.
네? 아니면 아예 차를 여기 요 풀 위에다 올려놓으셔도 되고요. 아예 나가셔도 돼요.
아우, 차라리.
나가는 게.
우와, 우와. 우와.
자, 여기 애기. 창문 내려주시고요. 자, 사장님, 네. 이거 뒤에 저거 저 고리 터질 수도 있어요.
아, 네네.
예, 핸들을 왼쪽 방향으로 다 감아주세요. 다 감아주시고 후진기어 놓으시고, 자, 브레이크에서 발 떼시고 살짝 밟아주세요. 살짝.
브레이크요?
아니요, 아니요, 악셀. 살짝. 발 떼세요, 이제. 자, 가만히 계세요. 가만히 계세요. 핸들 일자. 한번 밟아보세요, 악셀. 써 나왔네. 자, 창문 내려주시고 드라이브에 놓고요. 자, 핸들은 이제 이쪽 방향으로, 제 방향으로. 혹시 주차 브레이크 걸려 있어요? 주차 브레이크 걸려 있어요? 자, 사장님, 잠깐만요. 밟지 마세요. 혹시 드라이브에 놓으셨어요? 핸들 꽉 잡으세요. 핸들이, 핸들 이쪽 방향이요. 예. 밟지 마시고. 아예 밟지 마세요. 이거 안 움직이는 것 같은데? D 맞아요? 근데 왜 안 움직이지? 핸들은 제 차 방향 쪽으로 해요. 이쪽으로. 예. 이상하게 안 움직이네. 지금 그렇게 밟았는데 움직여야 되는데?
한번, 한번 악셀 한번 해보세요. 아, 뭐 오토예요, 이거? 아, 아. 자, 밟지 마시고 가만히 계세요, 일단. 예. 아, 수동이라고 말씀해 주시지. 저, 아니, 안 밟아도 돼요. 저 오토인 줄 알고, 오토인 줄 알고 밟으라고 했죠. 아, 수동이었구나. 안 밟아도 돼요. <laughs> 이제 충분히 나올 것 같죠? 자, 브레이크 된 것 같은데요, 이제? 예.